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앞에 두 영상에서 보셨듯이 사이버 트럭은 일반 차들과는 다르며 만만하지 않은 차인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특히 두 번째 영상에서는 웃음이 나왔는데요. 일단 첫 번째 영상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 사이버 트럭은 캘리포니아에서 안으로 들어오려는 침입자의 공격을 받았습니다. 범죄자는 유리를 깨려는 시도 등 사이버트럭 안으로 진입하려 여러 방법을 시도했지만 실패했고 트럭의 지붕 위로 뛰어오르면서까지 침입을 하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침입할 수 없었고요. 이에 아라쉬 말렉님은 사이버트럭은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안전하다며 범죄자들을 물리쳤다 언급했고 사이버트럭을 건드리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일론 머스크도 아포칼립스 방어기술의 최강자 테슬라 사이버트럭이라고 한마디 했는데요. 사이버트럭은 정말 최강의 안전 차량인 것 같습니다. 또한 두 번째 영상은 대낮에 도둑이 사이버트럭에 침입하려고 벽돌을 던졌는데 이 벽돌이 창문에 맞고 튕겨져 나오면서 오히려 도둑의 얼굴을 때렸고요. 참고로 사이버트럭의 창문은 깨지지 않았다고 하네요. 이처럼 아직도 테슬라와 사이버트럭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은 많으며 사이버트럭이 튼튼하고 안전한 차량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입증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 여러 유명인들이 사이버트럭을 게시하는 영상과 사진들로 인해 테슬라에게는 엄청난 광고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데요. 특히 킴 카다시안은 인스타그램의 게시물에 사이버트럭에 대해 두 번 게시했으며 이것은 삼억 오천만 명의 팔로워에게 테슬라를 알리면서 무료 브랜드 광고 효과가 되었고요. 사이버트럭의 킴 카다시안 게시물에 대한 관심은 테슬라 웹사이트에 새로운 방문자를 끌어들이면서 브랜드에 무료 광고 효과를 줄 수 있고 이러한 노출을 통해 방문자는 훌륭한 모델 쓰리와 모델 Y의 저렴한 가격을 발견하게 되며 잠재적으로 테슬라 판매량을 증가시키는 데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사이버트럭은 단순 판매에 그치지 않고 그 이상의 후광 효과로 테슬라에 큰 이점을 꾸준히 제공할 것입니다. 올해 분기 어닝을 보면서 이 부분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편안한 밤 보내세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